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구약성경 이십 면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우리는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귀를 기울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돌들이 지르는 소리를 통하여, 그리고 오늘의 상황을 통하여 세미한 음성 듣기를 기도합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에 어떤 상처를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왼쪽 눈썹 오른편에 눈썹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지만 상처가 있습니다. 제가 어려서 살던 집에는 넓지 않은 마루가 안방과 윗방 앞까지 길게 있었습니다. 마루 아래에는 두 팔 넓이의 봉당이 있고 그 봉당 아래에 마당이 있었습니다. 제 기억에 생생한데 양손에 떡을 들고 뛰놀다가 마루 끝에 있는 나무 상자에 들어가 몸을 흔들었습니다. 무엇이 그리 신이 났던지 어린 녀석이 몸을 세게 흔들어 나무 상자가 마루에서 봉당으로, 봉당에서 마당으로 대굴대굴 굴러떨어졌습니다. 상자 안에 있던 저는 마침 마당에 솟아있던 돌에 부딪히며 이마에 상처가 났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둘러업고 십리길을 달려 병원으로 가셨다고 합니다.
어머님 말씀에 의하면 그것이 제 세 돌 때랍니다. 그것이 세 살 때라는 것, 어머님이 저를 둘러업고 병원에 갔다는 것, 그날로 아버님께서 마당에 그 돌을 파내셨다는 것은 어머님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제가 기억하는 것은 양손에 떡을 들고 상자에 들어가 몸을 흔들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상처를 보며 제가 기억하는 것과 어머님이 말씀하셨던 것이 어우러져 하나의 이야기가 됩니다. 제 몸에는 또 다른 상처가 있습니다. 오른쪽 종아리에 낫으로 벤 자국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꿰매지 않아서 벌어진 채 아문 표시가 납니다. 초등학교 몇 학년 때 일터인데 아버님이 날카롭게 갈아놓은 낫을 들고 풀을 베러 나갔습니다. 부모님을 도와드리려고 했을 터인데 낫을 잘못 휘둘러 제 종아리를 베고 말았습니다. 뼈나 큰 핏줄을 다치지 않았지만 신고 있던 고무신에 흥건하게 고였던 피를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마침 집안에 가족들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헌겁을 찾아 싸매에 두고 말았는데 저녁 때 제 상처를 보신 어머님께서 누가 너더러 풀 베오라고 하더냐, 공부나 하지 하시며 꾸짖던 말씀이 지금도 상처를 볼 때마다 기억에 나곤 합니다. 상처는 무엇인가를 생각나게 합니다. 어떤 흔적은 잊었던 기억을 떠오르게 합니다. 몸에 난 수술 자국을 보시면서 힘들었던 때를 떠올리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는 아무런 상처나 자국도 없지만 자신만 아는 마음의 상처로 힘들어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문득문득 떠오르는 기억에 몸서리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영광의 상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흔적이라는 말이 몸에 난 뚫린 자국이나 낙인 찍힌 자국을 뜻하는 스티그마, 스티그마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쇠도장을 불에 달구어 가축의 엉덩이에 찍는 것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어떤 흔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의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표시가 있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습니다. 어쩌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하늘로부터 강한 빛을 보았을 때 어떤 흔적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그가 어떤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서도 결코 예수님을 떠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각오하고 행동하게 하였습니다. 그에게 흔적은 능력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데 어떤 흔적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과 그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흔적에 관한 내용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아브라함이라고 부르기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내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는 말씀에 순종하여 일어나 떠났습니다. 그의 순종은 위대하였지만 또한 어설프기도 하였습니다. 조카 롯을 데리고 아버지 데라가 가려고 하였던 가나안 땅으로 갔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그 땅을 그의 후손에게 주겠다고 언약하셨습니다. 그때부터 그 땅은 약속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였습니다. 그의 부르심은 예배애로의 부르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땅에 속하여 살며 점점 남쪽으로 가다가 애굽까지 내려가 아내를 누이라며 바로에게 주어버리는 안타까운 짓도 하였지요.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에서 도우심으로 위기에서 벗어났지만 결국 재산 문제로 조카 롯과 갈라서야 했습니다. 그러나 삼촌으로서 포로로 잡혀간 조카 롯을 구해주려고 전쟁에 뛰어들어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나타나셔서 하늘에 셀 수 없는 별처럼 많은 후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에 그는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아내 사라 대신에 애굽 여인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십여 년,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이십사 년, 그의 나이 아흔아홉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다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번성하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완전하게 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지키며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의 내용은 땅과 후손입니다. 땅과 후손. 가나안은 약속의 땅이 되었고 그 후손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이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첫 번째 표징은 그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어주신 것입니다. 이름이 바뀌었으면 삶의 태도도 바뀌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어설픈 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의 연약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거듭해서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 언약을 잊지 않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언약을 기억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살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믿어야 할 것은 분명합니다. 성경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나지 않았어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아닙니까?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약속을 믿음으로 거룩한 삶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이 이 언약을 잊지 않고 기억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희 가운데서 남자는 모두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그 뒤에 오는 그의 자손과 세우는 하나님의 언약, 곧 모든 그의 후손이 지켜야 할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다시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포피를 베어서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과 그들 사이의 언약의 표시라고 하십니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은 언약의 내용이자 언약의 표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할례가 무엇입니까? 오래전 제가 담임하던 교회에서 작은 성경 공부 모임을 인도하던 중에 어떤 젊은 여자 집사님이 질문을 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니 할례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제가 도리어 정말로 할례가 무엇인지 모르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가만히 보니 옆에 있는 몇몇 분들은 알고 피식피식 웃는데 질문을 한 분은 정말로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포경수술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종교적 의미로 하는 것을 가리켜 할례라고 합니다. 다소 어렵기는 하지만 정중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러자 질문하셨던 분이 얼굴을 붉혔던 기억이 있습니다. 상식적이지만 드러내놓고 말하기는 조심스러운 이야기. 의학적인 일은 쉽게 말할 수 있지만 종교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현실적으로 그것이 우리의 신앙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충분히 설명하지를 못했습니다.
그 실제는 남자 아이들을 둔 어머니들끼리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중학교 남자 아이들 교실에서는 이제 호기심을 끌 만한 내용도 아닌 이야기가 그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남성에 관한 이야기로 드러내놓고 이야기하기는 조심스럽고 또 설교 시간에 이야기하기는 꺼리는 주제입니다. 그러나 할례는 내용상으로 포경수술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포피라는 것이 포경이고 이것을 제거하는 수술을 포경수술을, 그것을 제거하는 예식을 할례라고 유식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대 세계에 널리 펴져 있던 의식입니다. 이집트의 한 비문에는 주전 이십삼 년경에 백이십 명이 한꺼번에 할례를 받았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청결을 위해 할례를 받았다고 역사가 헤로도투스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례는 오늘 말씀에서 비로소 세상에 처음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널리 퍼져 있던 의식에 전혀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 그 의식을 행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할례는 사회의 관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주어졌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에, 제가 생각할 때에 노아 홍수 전에도 무지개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홍수 후에 하나님은 그 무지개를 보실 때마다 그들을 홍수로 멸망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기억하겠다고 무지개를 언약의 징표로 삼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성찬식을 행할 때 사용하는 빵과 포도주는 예수님 당시에 식탁에서 흔히 사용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예식이 되게 하셨습니다. 언약의 내용이자 표징으로서 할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대대로 너희 가운데서 남자는 모두 난지 여드렛 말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받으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표징이라는 말과 표시라는 말 또는 증거라는 말이 같은 단어입니다.
동생 아벨을 죽인 형 가인에게 죽음을 면케하는 표시를 주셨는데 이 표시라는 말이 표징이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노아 홍수 후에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삼으셨는데 역시 같은 말입니다. 할례는 언약을 상징하는 표시이자 증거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곳이냐라는 질문에는 중요한 표시를 중요한 곳에 해 두었다라고 보면 간단합니다. 건강한 생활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고 오히려 위생적일 수 있으며 남성의 상징에 표시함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이 중요하다는 것과 거룩한 후손을 생산해야 된다는 등등을 단 한 가지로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인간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할 수 있는 표징으로서 할례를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하루에도 몇 번씩 화장실에 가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언약의 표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완전을 향해 나가기를 결단하였을 것입니다. 할례라고 말할 때는 건강이나 관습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몸에 새기고 있다는 표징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몸에 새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 몸과 인격으로 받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은 누구나 다 받아야 할 표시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룩하게 살아야 할 우리도 할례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먼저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흩어져 전도하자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도, 즉 태어나면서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에게도 할례를 받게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이 아닌 사람에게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고라는 말까지 하였습니다.
이에 교회는 함께 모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면밀하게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내린 결론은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결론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구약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들은 언약의 표징으로서 할례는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할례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았지만 왜 소중한지를 잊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몸에 흔적으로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사는 모습은 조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렇게 외칩니다. 유다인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마음 가죽을 베라고. 몸의 일부를 잘라낸 것이 아니라 마음을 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성전은 무너지고 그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런 역사적 경험이 있었지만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몸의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마음의 할례가 참 할례임을 강조하였습니다. 할례는 마음에 하고 몸에 할 것이 아니라고 로마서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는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물로 받는 세례입니까? 아닙니다. 물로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정확하게 마음이 할례를 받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성령의 세례가 그리스도인이 받아야 할 오늘의 할례라고 하는데 일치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마음에서 더러운 것을 찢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에 기록된 문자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세례가 곧 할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마음과 생각의 방법을 새롭게 함으로 계속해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변하지 않는 인간성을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속 사람의 근본적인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람이 달라졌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변화는 훨씬 더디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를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칠십오 세에 부르심을 받고 순종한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에 할례의 언약을 받고 백 세에 약속의 자녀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이삭을 순종 드리는 데까지 순종하게 되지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린 때가 언제쯤인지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삭의 나이가 이십오 세쯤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르심을 받고 이십오 년을 기다려 아들을 낳고 또 이십오 년을 지나면서 그 아들을 드리라는 말씀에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햇수를 계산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으나 시간이 흘러 비로소 비로소 성숙하게 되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흐르면서 낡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성숙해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좋지 않은 도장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 사람의 과거가 어떠하였다는 식으로 몹쓸 인간 낙인을 찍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낙인을 찍으면 실제 그렇게 나쁜 쪽으로 변해간다고 합니다. 이것을 스티그마 효과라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어떻다고 교인이 어떻다고 낙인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흔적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마음에 담아 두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것을 믿고 소망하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하는 흔적일 수 있습니다. 아직 드러난 흔적이 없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소망하지 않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것을, 바라지 못하는 것을 다만 아쉬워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믿음으로, 이루실 것을 소망함으로 담대히 살아가는 사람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이루신 것을 믿게 하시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것을 바라보며 소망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서툴지만 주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을 포기하지 않는 저희들의 걸음걸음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행여 낙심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거듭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